안녕하세요. 요즘 많이 판매되는 쿡셀 후라이팬 제품 중에서 인기 있는 세 가지 제품을 추천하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쿡셀 블랙큐브 통3중 프라이팬은 스테인리스와 불소수지 코팅으로 내구성과 부식 방지성을 갖춘 프라이팬입니다. 인덕션, 가스레인지, 오븐 모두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크기의 팬으로 요리의 범위를 넓힐 수 있습니다. 쿡셀 블랙큐브 통3중 프라이팬은 지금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. 쿡셀 블랙큐브 프라이팬은 스테인리스 재질의 더블 코팅 기술로 non-stick 기능을 강화한 프라이팬입니다. 육각형 점선 모양의 코팅은 음식이 눌어붙지 않게 하고 통삼중 구조는 열전도성을 높여줍니다. 인덕션, 가스렌지 등 다양한 열원에 사용할 수 있으며 PFOA, PFOS free로 안전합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쿡셀 블랙큐브 프라이팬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쿡셀 후라이팬 싱글코팅 블랙큐브 IH 스테인레스 인덕션 계란 후라이팬은 작고 깔끔한 디자인의 프라이팬입니다. 이 후라이팬은 쿡셀의 독자적인 블랙큐브 코팅 기술로 만들어져서 뛰어난 내구성과 부식 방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스테인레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인덕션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은품으로 기름막이를 함께 받을 수 있어서 기름기를 줄이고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요즘 많이 팔리는 쿡셀 후라이팬 제품 중에서 인기 있는 세 가지 제품을 살펴보았습니다. 상세 정보 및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